설명서를 읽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오늘 내란 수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임용 결정을 내린 것을 환영한다. 이는 국민의 뜻과 배치된 무한한 권력 행위에 대한 국민의 승리이자 법치의 승리이다. 그동안 윤석열 탄핵을 목 놓아 외치며 시민 항쟁의 대열에 함께해 주신 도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를 드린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극단적 망상에서 비롯된 십이삼 내란과 탄핵 과정을 통해 우리는 거대한 권력과 맞서 싸운 대한민국 국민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전국 곳곳에서 어두움을 밝혔던 촛불과 응원봉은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키는 민심의 횃불이었다. 그 민심은 그 누구도 거스릴 수 없는 천심임이 오늘 헌재 결정을 통해 증명되었다. 이제 더 이상 불행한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번 내란 행위에 적극 가담한 자들을, 가담한 자들에 대한 조치와 처벌도 엄중히 해야 한다. 윤석열 정부가 막을 내림으로써 이제 새로운 봄을 맞이하는 대한민국은 새 희망의 출발선에 섰다. 하지만 내란으로 야기된 분열을 극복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로 남아있다. 다가오는 대선을 통해 대통합의 시대를 열고 대한민국을 새롭게 재건하는 일은 정치권을 향한 국민의 존엄한 명령이다. 우리 전북특별자치도의회는 도민의 안녕과 민생회복, 전북 건설 발전을 위한 정책을 제시하며 대통합의 정치를 펼치는 마중물 역할을 최선을 다할 것이다. 나아가 상식이 통하는 정의롭고 고귀한 민주주의 발전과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어가는 오, 대한민국을 열어가는데 온 힘을 다하겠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전북특별자치도의회. 감사합니다.
언론인 여러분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정말 기쁩니다.
박수를 한번 세게 치시죠.
자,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우리 의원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더 잘하겠습니다.
우리, 우리 이수진 의원님께 박수 한번 보내겠습니다. 대단한 용기, 대단한 힘을 가진 우리 이수진 의원님 존경합니다.
아, 저는 국민의, 국민의힘이 더 잘 되고 상식을 알, 상식이 통하는 우리 국민의힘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앞장선 거고, 국민의힘에 저 같은 분이 꼭 있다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국민의힘 추구하는 게 법치니까요. 그걸 좀 알려, 알려드리고 싶었고, 앞으로는 여기 계신 그, 어, 민주당 그 의원님들과 함께 어, 민생 회복을 바탕으로 국민 통합을 이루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이수진.